체중 관리 어렵게만 느껴지셨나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필수템 앳플리 스마트 체중계와 쿠팡의 놀라운 혜택을 소개해드릴 이 채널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체중 측정에 지루함을 느끼셨거나 단순히 몸무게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앳플리는 단순한 체중계를 넘어 여러분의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스마트 솔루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앳플리 스마트 체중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간편하고 정확한 체성분 분석과 앱 연동입니다. 앳플리 체중계는 체중뿐만 아니라 체지방률, 근육량, 내장지방, 기초대사량 등 다양한 체성분 데이터를 측정해줍니다. 이 모든 정보는 전용 앱과 블루투스로 연동되어 스마트폰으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헬스장의 인바디 기계처럼 전문적인 데이터를 집에서 편안하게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앱은 시간대별 변화 그래프를 제공하여 꾸준한 건강관리 목표 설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헬스장 인바디 제품이랑 근육량 비교했을 때 거의 차이가 없다, 색감도 예쁘고 블루투스 연결도 잘 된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여러 명의 데이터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온 가족이 함께 건강을 챙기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하지만 앳플리 스마트 체중계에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바로 전신 측정이 아닌 하체 측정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앳플리 T8 모델의 경우 하체 측정 방식을 통해 체성분이 측정되기 때문에 전신 측정 방식에 비해 정확도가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한 어플 연동을 하지 않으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없고 간혹 블루투스 연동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후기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앳플리 체중계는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신체 측정을 제공하며 대부분의 경우 앱 연동이 원활하여 가성비 좋은 스마트 체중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전신 측정이 필요하다면 앳플리 아이그립과 같이 핸드바가 있는 상위 모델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앳플리 스마트 체중계는 가정에서 편리하고 꾸준하게 자신의 체성분 변화를 확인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운동을 시작했거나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건강관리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쿠팡에서는 앳플리 제품에 대한 다양한 특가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쿠팡 와우 멤버십 회원의 경우 더욱 저렴한 가격과 무료 배송 및 반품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쿠팡에서 앳플리를 만나보시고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보세요. 오늘 소개된 앳플리 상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유익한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채널 고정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